안녕하세요. 정금도사예요. 전도사님이 많이 예뻐졌죠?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스노우 어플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예쁘게 찍어보게 되었어요. 어, 요즘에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다시 교회에 나오는 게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상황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말씀을 공부하는 일은 절대 멈춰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열심히 허니콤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웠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을 이렇게 볼 수 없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게 현실이지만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공부하고 배워가는 시간만큼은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의 이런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어요. 오늘도 다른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느껴볼 수 있는 이 허니콤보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 최지민 전도사라고 하고요. 네, 제 나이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저는 열여덟 살입니다. 제, 저는 작년에도 열여덟 살이고 올해도 열여덟 살이고 그리고 내년에도 열여덟 살인데 왜 그러냐? 제가 열여덟 살에 하나님을 처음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저는 그 파주에서 좀 멀리 떨어진, 아주 멀리 떨어진, 저기 멀리 떨어진 성남, 그리고, 그리고 판교라는 동네에서 지금 판교 사랑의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특별한 사역을 한다기보다, 어, 지금 제 사역을 두 가지로 나, 분류하자면, 음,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우선 오프라인으로 분류하자면 저는 그 네 살부터 일곱 살짜리 아이들, 그러니까 지금 꼬맹이들, 유아 유치부 아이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하자면 저는 지금 에스엔에스 사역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오픈 카카오톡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 나누고 전하는 네트워킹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온라인 사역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우선 주변에, 우리 주변에, 어, 교회 안에서 상처 있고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드리지 못하고 그리고 어, 지금 예배 회복을 갈망한, 이렇게 갈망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에게 가서 올바른 예배가 무엇인지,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전하는, 그렇게 함께 모여서 같이 다양한 세, 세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나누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초창기 때부터 그렇게 사역이 순탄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신천지로 오해도 많이 받았고 또 신천지의 공격이 실제로도 있었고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지금 잘 활성화되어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이 시대가 어, 사실 우리 친구들로 하여금 더 믿음을 성장할 수 있는 계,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게 왜 그러냐? 어, 우리가 코로나를 맞이함으로써, 맞이함으로써 음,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잖아요. 예를 들면 학교도 갈 수 없고 친구들과 만날 수도 없고 놀러 갈 수도 없고 어딜 간다 하더라도 마스크를 안 끼면 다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심지어 이런 여파는 교회도 이렇게 비껴나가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몇 명 친구들은 아마 지금 교회 가는 게 얼마나 위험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우리가 예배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붙잡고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평범했던 그렇게 주일날 예배, 예배 자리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 마, 마음을 잊지 않고 계속 이어간다면 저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서도 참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찬양을 하나 나누고 싶은데요. 어린이 찬양 가운데서 나는 예배자입니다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나는 예배자입니다라는 찬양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예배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 예배해야 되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진짜 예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우리 친구들이 딱 하나 아직 모르고 이해 안 되는 것이 하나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예배를 주일날 교회에서만 드리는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닌데 거기다 좀 더 덧붙이자면 교회를 포함해서 내가 서 있는 곳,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 그 자리에서 바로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게 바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서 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런 것도 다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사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디 있든지 간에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된, 어, 될 수 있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학교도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죠. 학원도 예배 자리가 될 수 있어요. 뭐 피씨방이나 노래방, 거기서도 예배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심지어는 우리 집에서도 예배 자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 가운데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어, 예배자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처음 예수님 믿었을 때, 어, 처음 예수님 믿었을 때는 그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이렇게 엄청 크게 하고 이렇게 뛰면서 찬양하는 거, 저는 그게 진짜 예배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사람들 흉내내기 시작했어요. 저게 진짜 예배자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기에 저는 그렇게 그 사람들 흉내내고 따라하기 시작했죠. 좀 우리 친구들을 보면 굉장히 좀, 어, 뻘쭘하게 생긴, 뻘쭘한 모습이 그려질 수도 있겠는데, 어, 저는 그게 진짜 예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당시에는요. 근데 제가 예배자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언제부터 다시 고민하게 됐냐면, 제가 스무 살 때부터인데, 스무 살 때 우리 친구들 스무 살 되면 가장 먼저 뭐가 되죠? 여러분 스무 살이 되던 해 일월 일일이 되면 봉인해제가 되잖아요. 봉인해제가 되니까, 어, 봉인해 민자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좀 이제 성인이 되는 그 딱 그때 같이 예배드리던 그 친구들의 모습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어, 우리 주님을 붙잡아야 되는 그 친, 그 사, 붙잡고 살았던 그 친구들이 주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는데, 우리 주님 대신 주님을 붙잡, 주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주님을 붙잡고 앉아 있더라고요. 근데 또 그리고 교회 안에서랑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다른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교회 안에서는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고 항상 이렇게 홀리한 우리 사, 친구들이 밖에만 나가면 좀 입에 담지도 못하는, 음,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뭐라고 표현을 못하는 이 심정을 좀 이해해 주세요, 친구들. 아무튼 그런 친구들의, 그런 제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까 좀 회의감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진짜 예배자는 무엇일까? 저게 뭘까?
그래서 기도하고 고민하는 가운데 깨달은 건 뭐냐? 예배는요, 예배는 교회 안에서도 드릴 수 있지만 그 예배를 적용하는 거, 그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는 거, 설교 시간 때 내가 만났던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를 적용하는 거는 바로 이 교회가 아니라 저기 저 교회 밖이다라는 걸 제가 그때 결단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그 말씀을 잃지 않고 살려고 정말 오늘 하루도 예배자로서의 하루를 살고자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꼭 이 중등부의 시기에 꼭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게 뭐냐? 저는 딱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바로 레벨업이에요. 우리 친구들 게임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도 게임 진짜 좋아하거든요. 게임할 때 보면 가장 기분이 좋았던 순간이 언, 언젠가요? 레벨업 한 그때예요. 막 티어가 오르고 막 그 실력이 오르고 막 그럴 때가 그 랭킹이 오르고 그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왜냐? 그때 레벨업을 하면요. 레벨업을 하면 캐릭터가 강해지잖아요. 새로운 스킬을 찍을 수 있고 또 능력치도 달라지고 내가 달라지잖아요. 바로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시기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사춘기 시기예요. 사춘기는요, 다 큰 시기가 아니라 사춘기는 자라나고 있는 시기예요. 내가 지금 더 어른이 되기 위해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 올라가는 그 단계를 저는 뭐라고 말하고 싶냐? 레벨업하고 있는 단계라고 말하고 싶어요. 저는 우린 지금 많은 걸 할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솔직히 중학교라 치면 열네 살, 열여섯 살인데 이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솔직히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네가 뭔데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저는 우리 친구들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신경 끄라는 거예요. 신경 끄세요. 우린 지금 아직 성장하는 중이고 성장하는 중이고 지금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레벨업을 하고 있는 단계 때문에 저는 그 네가 뭔데 네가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 말에는 전혀 기죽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어 뭐 아 또 전도 저 전도사님 또 공부 열심히 해라 그 말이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도 레벨업의 단계이긴 한데 꼭 일 등만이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이 세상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 앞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일 등은요 은사예요. 노력해도 안 돼요. 노력해도 될 놈만 되는 게 바로 일 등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왜 하고 싶냐면 성적이 레벨업의 단계는 아니에요. 레벨업은요, 내 지성뿐만 아니라 내 영성, 내 마음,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성장하는 게 바로 레벨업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꼭 이 점을 꼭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전도사님 꼭 말하고 싶은 게 뭐냐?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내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하나님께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요, 전도사님은 고등학교 때 사, 꿈이 뭐였냐면, 예수님 믿기 전에 꿈이 뭐였냐면 그냥 사업가였어요. 그냥 식당 하나 차리고 그렇게 사는 게 꿈이었어요. 그때 제 전도사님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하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 저 보세요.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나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중학교의 중등부의 시기 가운데서 이 레벨업을 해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뭘 기도해야 되냐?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지, 그걸 구하고 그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면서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우린 지금 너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음, 그래도 저, 우리 친구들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 사람들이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지금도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뭐 코로나라고 해서 코로나라고 해서 막 집에서 방콕만 하고 게임만 하고 막 그러고 있지 말고, 지금 그 레벨업을 위해서 지금의 믿음을 계속 붙잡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의 만남, 예배 감격을 사모하면서 그 예배자로서 레벨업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